사랑이 있는 곳에 근심이 생기고 사랑이 있는 곳에 두려움 생기니 만일 사랑하거나 좋아하지 않으면 무엇을 걱정하고 두려워하랴. 사랑 때문에 걱정이 생기고 사랑 때문에 두려움이 생긴다. 사랑하는 생각을 멀리 여의면 마침내 어지러운 행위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누구나 근심 걱정 지녀서 이 세상에 괴로움 끝이 없으리. 그것은 은혜를 생각하기 때문이니 그 생각 없으면 걱정도 없어진다. 그러므로 부디 그런 생각 내지 말라. 생각이란 바로 죄악의 결박이다. 그에게 아무런 결박이 없게 되면 생각함도 없고 생각하지 않음도 없을 것이다. 부디 잘 생각하여 방편 구하되 이치가 아니거든 방편을 쓰지 말라. 방편과 지혜로 큰 도를 이루어 스스로 제일 높은 이 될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지 말고 사랑하지 않는 이와 함께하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 못 만나면 괴롭고 사랑을 못 받으면 근심하니 그 가운데서 근심과 슬픔이 생겨 사람의 착한 근본 소멸시킨다. 사랑하는 생각은 저승까지 따라가 친한 벗들과 많은 친척 권속, 오랜 세월 근심하고 서러워하니 사랑을 떠나는 것 매우 괴롭다. 황금빛같이 아름다운 얼굴 사랑해. 하늘 몸을 받아서 따로 살아도 즐거움 다하면 해로움이 닥치니 염라왕의 문서에 오르게 된다. 만일 사람이 밤이나 낮이나 형색을 사랑하는 생각 없애되 깊은 근원을 스스로 파내버리면 어떻게 죽음의 길 넘지 못하겠는가. 좋지 않은 형상을 좋은 빛깔이라 하고 사랑스런 빛깔은 사랑스럽지 않다고 하고서 그 빛깔 좋아하여 집착한다면 그는 방일의 불임을 받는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악한 사람과 같이 살지 말라. 이것은 진실로 얻기 어렵나니 쾌락은 온갖 악의 근본이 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마땅히 제 자신을 잘 지켜보아하되 마치 국경에 성을 쌓고 적을 막을 때 담과 참호를 튼튼히 하듯이 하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모든 감관을 튼튼히 단속하되 마치 국경에 성을 쌓고 적을 막을 때 안팎을 모두 튼튼히 하듯이 하라. 부디 스스로 잘 막아보아라. 뒷날 이내 헛되이 후회하리니 때가 지나면 근심이 생겨 반드시 지옥에 떨어지리라.
시방세계로 두루 돌아다니며 구해 중생들 마음속을 관찰할 때 혹 이런 무리들이 있느니라. 제 몸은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하거나 제 목숨을 남의 목숨에 견주는 이이니 그러므로 그 사람은 남을 해치지 않는다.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칼과 몽둥이를 무서워하지 않는 이 없다. 제 자신을 용서하는 마음으로 견주어 보아. 남 목숨 죽이거나 몽둥이로 때리지 말라. 마치 오랫동안 여행하던 사람이 멀리서 좋은 일 가지고 돌아올 때에 친척들 모두 편안하고 온화한 마음으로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복짓기 좋아하고 선한 일 행한 사람은 이 언덕에서 저 언덕에 이르러 스스로 그 많은 복받으리니 친척이 돌아온 것 기뻐하는 것 같으리라. 일어나 성인의 가르침을 따라 선하지 않은 마음 금에 막아라. 도를 가까이 하는 이 사랑 받나니 도를 멀리하는 사람과 친하지 말라. 도를 가까이 하는 이와 멀리하는 이, 그들이 가는 곳 제각기 다르다. 도를 가까이 하면 하늘에 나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지옥에 떨어진다. 법을 좋아하고 계율을 성취하고 믿음을 이루어 즐겨 익히며 자기 몸을 잘 경계하는 사람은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받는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것 모두 자기 자신이 지은 탓이니 현세에서는 좋은 이름을 얻고 죽어서는 천상에 태어난다. 바른 법 가르쳐 받들게 하고 법답지 못한 행 억제에 못하게 하면 선한 사람들에게 사랑받나니 악한 사람을 마땅히 멀리하라. 선한 것과 또 선하지 않은 것, 그 둘은 다 특별한 것 아니다. 선한 사람은 천상에 나고 악한 사람은 지옥에 떨어진다. 사랑이 있는 곳에 근심이 생기고 사랑이 있는 곳에 두려움 생기니 만일 사랑하거나 좋아하지 않으면 무엇을 걱정하고 두려워하랴. 사랑 때문에 걱정이 생기고 사랑 때문에 두려움이 생긴다. 사랑하는 생각을 멀리 여의면 마침내 어지러운 행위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누구나 근심 걱정 지녀서 이 세상에 괴로움 끝이 없으리. 그것은 은혜를 생각하기 때문이니 그 생각 없으면 걱정도 없어진다. 그러므로 부디 그런 생각 내지 말라. 생각이란 바로 죄악의 결박이다. 그에게 아무런 결박이 없게 되면 생각함도 없고 생각하지 않음도 없을 것이다.
부디 잘 생각하여 방편 구하되 이치가 아니거든 방편을 쓰지 말라. 방편과 지혜로 큰 도를 이루어 스스로 제일 높은 이 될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지 말고 사랑하지 않는 이와 함께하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 못 만나면 괴롭고 사랑을 못 받으면 근심하니 그 가운데서 근심과 슬픔이 생겨 사람의 착한 근본 소멸시킨다. 사랑하는 생각은 저승까지 따라가 친한 벗들과 많은 친척 권속, 오랜 세월 근심하고 서러워하니 사랑을 떠나는 것 매우 괴롭다. 황금빛같이 아름다운 얼굴 사랑해 하늘 몸을 받아서 따로 살아도 즐거움 다하면 해로움이 닥치니 염라왕의 문서에 오르게 된다. 만일 사람이 밤이나 낮이나 형색을 사랑하는 생각 없애되 깊은 근원을 스스로 파내버리면 어떻게 죽음의 길 넘지 못하겠는가. 좋지 않은 형상을 좋은 빛깔이라 하고 사랑스런 빛깔은 사랑스럽지 않다고 하고서 그 빛깔 좋아하여 집착한다면 그는 방일의 불임을 받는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악한 사람과 같이 살지 말라. 이것은 진실로 얻기 어렵나니 쾌락은 온갖 악의 근본이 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마땅히 제 자신을 잘 지켜보아하되 마치 국경에 성을 쌓고 적을 막을 때 담과 참호를 튼튼히 하듯이 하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모든 감관을 튼튼히 단속하되 마치 국경에 성을 쌓고 적을 막을 때 안팎을 모두 튼튼히 하듯이 하라. 부디 스스로 잘 막아보아라. 뒷날 이내 헛되이 후회하리니 때가 지나면 근심이 생겨 반드시 지옥에 떨어지리라. 시방세계로 두루 돌아다니며 구해 중생들 마음속을 관찰할 때 혹 이런 무리들이 있느니라. 제 몸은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하거나 제 목숨을 남의 목숨에 견주는 이이니 그러므로 그 사람은 남을 해치지 않는다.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칼과 몽둥이를 무서워하지 않는 이 없다. 제 자신을 용서하는 마음으로 견주어 보아. 남 목숨 죽이거나 몽둥이로 때리지 말라. 마치 오랫동안 여행하던 사람이 멀리서 좋은 일 가지고 돌아올 때에 친척들 모두 편안하고 온화한 마음으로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복짓기 좋아하고 선한 일 행한 사람은 이 언덕에서 저 언덕에 이르러 스스로 그 많은 복 받으리니 친척이 돌아온 것 기뻐하는 것 같으리라. 일어나 성인의 가르침을 따라 선하지 않은 마음 금에 막아라. 도를 가까이 하는 이 사랑 받나니 도를 멀리하는 사람과 친하지 말라. 도를 가까이 하는 이와 멀리하는 이, 그들이 가는 곳 제각기 다르다. 도를 가까이 하면 하늘에 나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지옥에 떨어진다. 법을 좋아하고 계율을 성취하고 믿음을 이루어 즐겨 익히며 자기 몸을 잘 경계하는 사람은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받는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것 모두 자기 자신이 지은 탓이니 현세에서는 좋은 이름을 얻고 죽어서는 천상에 태어난다. 바른 법 가르쳐 받들게 하고 법답지 못한 행 억제에 못하게 하면 선한 사람들에게 사랑받나니 악한 사람을 마땅히 멀리하라. 선한 것과 또 선하지 않은 것, 그 둘은 다 특별한 것 아니다. 선한 사람은 천상에 나고 악한 사람은 지옥에 떨어진다. 사랑이 있는 곳에 근심이 생기고 사랑이 있는 곳에 두려움 생기니 만일 사랑하거나 좋아하지 않으면 무엇을 걱정하고 두려워하랴. 사랑 때문에 걱정이 생기고 사랑 때문에 두려움이 생긴다. 사랑하는 생각을 멀리 여의면 마침내 어지러운 행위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누구나 근심 걱정 지녀서 이 세상에 괴로움 끝이 없으리 그것은 은혜를 생각하기 때문이니 그 생각 없으면 걱정도 없어진다. 그러므로 부디 그런 생각 내지 말라. 생각이란 바로 죄악의 결박이다. 그에게 아무런 결박이 없게 되면 생각함도 없고 생각하지 않음도 없을 것이다. 부디 잘 생각하여 방편 구하되 이치가 아니거든 방편을 쓰지 말라. 방편과 지혜로 큰 도를 이루어 스스로 제일 높은 이 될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지 말고 사랑하지 않는 이와 함께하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 못 만나면 괴롭고 사랑을 못 받으면 근심하니 그 가운데서 근심과 슬픔이 생겨 사람의 착한 근본 소멸시킨다. 사랑하는 생각은 저승까지 따라가 친한 벗들과 많은 친척 권속, 오랜 세월 근심하고 서러워하니 사랑을 떠나는 것 매우 괴롭다.
황금빛같이 아름다운 얼굴 사랑해. 하늘 몸을 받아서 따로 살아도 즐거움 다하면 해로움이 닥치니 염라왕의 문서에 오르게 된다. 만일 사람이 밤이나 낮이나 형색을 사랑하는 생각 없애되 깊은 근원을 스스로 파내버리면 어떻게 죽음의 길 넘지 못하겠는가. 좋지 않은 형상을 좋은 빛깔이라 하고 사랑스런 빛깔은 사랑스럽지 않다고 하고서 그 빛깔 좋아하여 집착한다면 그는 방일의 불임을 받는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악한 사람과 같이 살지 말라. 이것은 진실로 얻기 어렵나니 쾌락은 온갖 악의 근본이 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마땅히 제 자신을 잘 지켜보아하되 마치 국경에 성을 쌓고 적을 막을 때 담과 참호를 튼튼히 하듯이 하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모든 감관을 튼튼히 단속하되 마치 국경에 성을 쌓고 적을 막을 때 안팎을 모두 튼튼히 하듯이 하라. 부디 스스로 잘 막아보아라. 뒷날 이내 헛되이 후회하리니 때가 지나면 근심이 생겨 반드시 지옥에 떨어지리라. 시방세계로 두루 돌아다니며 구해 중생들 마음속을 관찰할 때 혹 이런 무리들이 있느니라. 제 몸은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하거나 제 목숨을 남의 목숨에 견주는 이이니 그러므로 그 사람은 남을 해치지 않는다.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칼과 몽둥이를 무서워하지 않는 이 없다. 제 자신을 용서하는 마음으로 견주어 보아. 남 목숨 죽이거나 몽둥이로 때리지 말라. 마치 오랫동안 여행하던 사람이 멀리서 좋은 일 가지고 돌아올 때에 친척들 모두 편안하고 온화한 마음으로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복짓기 좋아하고 선한 일 행한 사람은 이 언덕에서 저 언덕에 이르러 스스로 그 많은 복받으리니 친척이 돌아온 것 기뻐하는 것 같으리라. 일어나 성인의 가르침을 따라 선하지 않은 마음 금에 막아라. 도를 가까이 하는 이 사랑 받나니 도를 멀리하는 사람과 친하지 말라. 도를 가까이 하는 이와 멀리하는 이, 그들이 가는 곳 제각기 다르다. 도를 가까이 하면 하늘에 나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지옥에 떨어진다.
법을 좋아하고 계율을 성취하고 믿음을 이루어 즐겨 익히며 자기 몸을 잘 경계하는 사람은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받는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것 모두 자기 자신이 지은 탓이니 현세에서는 좋은 이름을 얻고 죽어서는 천상에 태어난다. 바른 법 가르쳐 받들게 하고 법답지 못한 행 억제에 못하게 하면 선한 사람들에게 사랑받나니 악한 사람을 마땅히 멀리하라. 선한 것과 또 선하지 않은 것, 그 둘은 다 특별한 것 아니다. 선한 사람은 천상에 나고 악한 사람은 지옥에 떨어진다. 사랑이 있는 곳에 근심이 생기고 사랑이 있는 곳에 두려움 생기니 만일 사랑하거나 좋아하지 않으면 무엇을 걱정하고 두려워하랴. 사랑 때문에 걱정이 생기고 사랑 때문에 두려움이 생긴다. 사랑하는 생각을 멀리 여의면 마침내 어지러운 행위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누구나 근심 걱정 지녀서 이 세상에 괴로움 끝이 없으리 그것은 은혜를 생각하기 때문이니 그 생각 없으면 걱정도 없어진다. 그러므로 부디 그런 생각 내지 말라. 생각이란 바로 죄악의 결박이다. 그에게 아무런 결박이 없게 되면 생각함도 없고 생각하지 않음도 없을 것이다. 부디 잘 생각하여 방편 구하되 이치가 아니거든 방편을 쓰지 말라. 방편과 지혜로 큰 도를 이루어 스스로 제일 높은 이 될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지 말고 사랑하지 않는 이와 함께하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 못 만나면 괴롭고 사랑을 못 받으면 근심하니 그 가운데서 근심과 슬픔이 생겨 사람의 착한 근본 소멸시킨다. 사랑하는 생각은 저승까지 따라가 친한 벗들과 많은 친척 권속, 오랜 세월 근심하고 서러워하니 사랑을 떠나는 것 매우 괴롭다. 황금빛같이 아름다운 얼굴 사랑해 하늘 몸을 받아서 따로 살아도 즐거움 다하면 해로움이 닥치니 염라왕의 문서에 오르게 된다. 만일 사람이 밤이나 낮이나 형색을 사랑하는 생각 없애되 깊은 근원을 스스로 파내버리면 어떻게 죽음의 길 넘지 못하겠는가. 좋지 않은 형상을 좋은 빛깔이라 하고 사랑스런 빛깔은 사랑스럽지 않다고 하고서 그 빛깔 좋아하여 집착한다면 그는 방일의 불임을 받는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악한 사람과 같이 살지 말라. 이것은 진실로 얻기 어렵나니 쾌락은 온갖 악의 근본이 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마땅히 제 자신을 잘 지켜보아하되 마치 국경에 성을 쌓고 적을 막을 때 담과 참호를 튼튼히 하듯이 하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거든 모든 감관을 튼튼히 단속하되 마치 국경에 성을 쌓고 적을 막을 때 안팎을 모두 튼튼히 하듯이 하라. 부디 스스로 잘 막아보아라. 뒷날 이내 헛되이 후회하리니 때가 지나면 근심이 생겨 반드시 지옥에 떨어지리라. 시방세계로 두루 돌아다니며 구해 중생들 마음속을 관찰할 때 혹 이런 무리들이 있느니라. 제 몸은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하거나 제 목숨을 남의 목숨에 견주는 이이니 그러므로 그 사람은 남을 해치지 않는다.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칼과 몽둥이를 무서워하지 않는 이 없다. 제 자신을 용서하는 마음으로 견주어 보아. 남 목숨 죽이거나 몽둥이로 때리지 말라. 마치 오랫동안 여행하던 사람이 멀리서 좋은 일 가지고 돌아올 때에 친척들 모두 편안하고 온화한 마음으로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복짓기 좋아하고 선한 일 행한 사람은 이 언덕에서 저 언덕에 이르러 스스로 그 많은 복받으리니 친척이 돌아온 것 기뻐하는 것 같으리라. 일어나 성인의 가르침을 따라 선하지 않은 마음 금에 막아라. 도를 가까이 하는 이 사랑 받나니 도를 멀리하는 사람과 친하지 말라. 도를 가까이 하는 이와 멀리하는 이, 그들이 가는 곳 제각기 다르다. 도를 가까이 하면 하늘에 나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지옥에 떨어진다. 법을 좋아하고 계율을 성취하고 믿음을 이루어 즐겨 익히며 자기 몸을 잘 경계하는 사람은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받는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것 모두 자기 자신이 지은 탓이니 현세에서는 좋은 이름을 얻고 죽어서는 천상에 태어난다. 바른 법 가르쳐 받들게 하고 법답지 못한 행 억제에 못하게 하면 선한 사람들에게 사랑받나니 악한 사람을 마땅히 멀리하라. 선한 것과 또 선하지 않은 것, 그 둘은 다 특별한 것 아니다. 선한 사람은 천상에 나고 악한 사람은 지옥에 떨어진다.